우리 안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묵상하는 성령 강림 후 열세 번째 날 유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이 시간 우리 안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 후 열세 번째 날인 유월 이십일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오늘 우리가 잠언 팔 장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죄를 미워해야 의를 사랑할 수 있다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다는 것은 그분과 반대되는 모든 것들을 거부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무조건 긍정적인 것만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칠 절은 예수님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따라서 예수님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악을 미워하셨다면 여러분과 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선 악을 미워해야만 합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긍정이라면 그것은 평생 숨을 내쉬지 않고 들이쉬는 것만큼이나 치명적입니다. 숨을 들어 쉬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살 수 없습니다.
교회가 성령을 들이쉴 때 교회는 그분과 반대되는 모든 것들을 내쉬어야만 합니다. 미워할 줄 알아야 사랑할 줄 알게 됩니다. 죄를 미워하지 않는 사람은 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어떤 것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은 버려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부정할 줄 알아야 긍정할 줄 알게 됩니다. No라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yes라고도 말하지 못하게 됩니다. 주 예수님, 저에게 주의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님을 드리시는 법을 제게 가르치소서. 죄와 자아로 얼룩진 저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쏟아놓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죄를 미워해야 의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로 믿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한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하며 오늘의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의 들숨에서 주의 은혜와 은총을 공급받게 하시고 우리의 날숨에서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호흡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성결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과 육을 치유하시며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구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부활하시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며 하늘 보좌로 승천하시어 성령을 선물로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사랑하시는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부 하나님께서 사랑을 담아 우리에게 주신 열 개의 사랑의 명령들과 약속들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성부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들인 십계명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